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선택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리뷰 스케치입니다. 에어컨은 설치하는데 한 번에 수십만원씩 들기 때문에 이사를 많이 다니는 분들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에는 혼자서도 설치가 가능해 설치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창문형 에어컨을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중에는 다양한 브랜드와 종류의 창문형 에어컨이 출시되어 있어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 많으셨죠? 이번 영상을 통해 창문형에어컨 구매 가이드와 함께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의 가성비 모델부터 프리미엄 모델까지 리뷰 스케치에서 선정한 현재 가장 핫한 창문형에어컨 BEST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대상 창문형에어컨 구입 비용이 최대 40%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원룸이나 방에서 사용해야 할 에어컨을 고를 때에는 가장 먼저 벽걸이형 에어컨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사를 자주 다니거나 벽에 타공을 할 수 없다면 냉방 효과가 동일한 창문형 에어컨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창문형 에어컨은 벽을 뚫을 필요가 없고 설치도 간편해 수십만 원에 이르는 설치비를 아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벽걸이형 에어컨에 비해 소음이 크고 효율이 낮다는 단점이 있지만 요즘은 인버터 방식으로 선풍기 수준의 저소음과 1등급으로 효율이 좋은 창문형 에어컨이 많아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저소음 창문형 에어컨으로는 파세코 프리미엄2 창문형 에어컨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80만원대의 할인가로 내일 바로 설치와 희망 배송일 예약, 폐가전 무상수거 등을 지원하는 로켓 설치가 가능한 이 제품은 냉방가전 명가 파세코의 최신형 프리미엄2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소음 때문에 창문형 에어컨 구입을 망설였던 분이라면 특히 눈여겨보셔야 하는 제품인데요. 파세코만의 초절전 소음 저감 기술을 통해 34dB의 최저 소음으로 잠잘 때도 소음 걱정 없이 수면의 질을 향상시켜주고 이지핏 설치 키트로 혼자서도 쉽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수십만원에 이르는 에어컨 설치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의 성능을 좌우하는 2600W의 강력한 냉방 능력과 함께 9단계의 풍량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나에게 꼭 맞는 온도를 맞춰주고 좌우 120도의 자동 회전이 가능한 와이드 냉방으로 어떤 공간도 완벽하게 냉방을 해줍니다. 또한 하루 35.7리터의 강력한 제습 성능으로 덥고 습한 여름 장마철에도 뽀송뽀송하고 쾌적한 공기로 삶의 질을 높여줘 냉방과 제습 그리고 송풍까지 올인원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은 파세코 프리미엄2 창문형 에어컨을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에어컨 설치비 걱정 없이 혼자서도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어 이사를 자주 다녀도 부담이 없다는 반응이 많고 소음이 선풍기 수준으로 거의 없어 잠잘 때에도 숙면을 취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80만원대의 가격으로 소음 걱정 없는 프리미엄 창문형 에어컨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파세코 프리미엄 창문형 에어컨이었습니다.
창문형에어컨은 타입별로 가로형과 세로형이 있습니다. 가로형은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지만 세로 미닫이 창문에 적합한 형태이기 때문에 설치가 까다롭고 효율성이 떨어져 잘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반면 세로형은 한국식 미닫이 창문에 맞는 구조로 전용 브라켓을 이용하면 쉽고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큰 틈새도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외부의 소음도 차단하는 효과도 있어 세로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가격은 다소 비싸기 때문에 본인의 설치 환경이나 예산에 맞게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세로형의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는 캐리어 창문형 에어컨을 추천드립니다. 창문형에어컨 세로형 타입은 가로형에 비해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이 제품은 영상 제작 시점에 40만원대로 가격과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세계적인 에어컨 명가 캐리어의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침실은 물론 공부방이나 서재, 원룸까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최적의 냉방을 제공해주는데요. 냉방 면적 7평형으로 창문형 에어컨 가운데 최상위권에 속하며 에너지 효율은 1등급으로 냉방 효율도 뛰어나 한 달 전기요금 26,000원이면 전기세 걱정 없이 올 여름 내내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8단계 바람세기 조절이 가능해 나에게 꼭 맞는 온도를 유지할 수 있고 좌우로 퍼지는 와이드 바람 날개로 더 넓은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편리한 위생관리를 위한 건조 모드가 있으며 필터도 분리해 물세척을 할 수 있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해 곰팡이나 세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냉방 성능이 우수해 한여름에도 동굴 속 같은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고 소음이 다소 있지만 사용하는 데에는 큰 불편함이 없이 사용하고 있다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40만원대의 가격으로 사용의 편의성보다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1순위로 추천드리는 캐리어 창문형 에어컨이었습니다. 창문형 에어컨은 넓은 거실보다는 4에서 6평대의 개별 침실이나 원룸에 적합한데요. 모든 에어컨에는 소비 전력과는 별도로 냉방 능력이 표시되어 있는데 한 평당 필요한 냉방 능력은 400W입니다. 창문형 에어컨은 벽걸이 에어컨만큼 외기를 완벽하게 차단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사용할 공간에 딱 맞추어 평형을 선택하기보다는 한 평 정도 큰 제품으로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4평대의 방에서 사용하고자 한다면 이보다 한 평 정도 높게 잡아 5평대의 냉방 능력에 해당하는 2000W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6평 이상의 큰 방의 경우 냉방 능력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단열 부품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리뷰 스케치에서 선정한 프리미엄 픽으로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무풍 에어컨 윈도우 핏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19% 할인하여 9만원의 쿠폰 할인에 3%의 카드 즉시 할인까지 더해 70만원대의 가격으로 로켓 설치가 가능한 이 제품은 삼성전자의 시그니처인 무풍 냉방이 가능한 삼성 비스포크 무풍 에어컨 윈도우 핏입니다. 흡입 그릴을 측면으로 배치해 심플하고 깔끔해진 디자인에 히든 디스플레이로 고급스러움을 더한 이 제품은 4가지의 비스포크 컬러로 나만의 공간에 딱 맞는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는데요.
21,000여 개의 마이크로 무풍홀에서 풍성한 냉기를 뿜어주는 무풍 냉방을 창문형 에어컨에서 적용해 방 안에서도 직바람 없이 동굴에 들어온 것 같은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고, 트윈 인버터 컴프레서를 통해 수면에 방해받지 않는 32데시벨의 초저소음을 자랑합니다. 더욱 강력해진 냉방 성능과 더 커진 팬으로 대용량의 냉방이 가능하지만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무풍 모드와 AI 절약 모드에 따라 20%에서 최대 74%까지 소비 전력을 절약할 수 있어 한 달 전기세 2만원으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내부 습기를 자동으로 건조해주는 기능과 AI 진단 기능, 필터 안심 물세척 기능 등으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34.3리터의 대용량 제습까지 가능해 여름 장마철에도 쾌적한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삼성 비스포크 무풍 에어컨 윈도우핏을 선택한 분들만의 특권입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창문형 에어컨이라 소음 때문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저소음으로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고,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고 쾌적하게 보내기 위한 필수품이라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70만원대의 가격으로 삼성전자만의 시그니처 기능인 무풍 에어컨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무풍 에어컨 윈도우핏이었습니다. 소상공인 분들이라면 놓치면 안 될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의 소상공인 고효율기기 지원 사업을 통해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창문형 에어컨 구입 비용이 최대 40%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70만원대의 삼성 비스포크 무풍 윈도우핏을 기준으로 29만원까지 지원을 받아 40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올해 12월 31일까지 냉난방기나 세탁기, 냉장고 등 가전제품을 구입한 소상공인분들은 꼭 지원 신청을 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4년에 꼭 사야 하는 가성비 최고의 창문형 에어컨 추천 BEST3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제품을 구매하셔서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 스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